아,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슬라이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크. 정말 점프 꽂아도 되니까 그냥 꽂아버려, 그냥. 어, 풀지 말고. 잡고, 잡고. 후크. 아이. 아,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동아, 열네 개.
아, 나이스 볼. 하이. 아, 나이스 볼. 아, 나이스 볼. 아, 나이스 볼. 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하이.
동하님, 시간 있으세요?
네.
잠깐만, 오, 조금 약간 이쪽, 이쪽으로 해서 인터뷰 좀.
같이 하면
오늘 몇 개 하셨어요?
오늘 마흔다섯 개 했습니다.
평가!
어, 그냥 점점 좋아지고 있는 느낌. <laughs>
뭐가 제일 좋아진 것 같아요?
어, 그냥 일단은 직구에 힘이 좀 생긴 것 같아가지고 계획했던 거 그대로 그냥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올해 느낀 게 뭐냐면은 캠프를 준비하면서 뭔가 여유가 있다.
아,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근데 그 여유가 뭐 자만이 이게 아니라 그냥 준비를 잘해서 나온 그런 여유?
네. 네, 마, 맞는 것 같아요. 저, 제가 좀 준비를 잘 해온 만큼 저도 여유 있고 좀 자신감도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또 생각했던 어떤 단계로 가야지라고 계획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딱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트레이닝 코치님이랑 비씨엔 운동하면서 계획했던 단계들이 있는데 딱 시합 전, 전 단계에서 힘을 최고로 쓸 수 있는 단계로 만들어놔서 저는 아무래도 경쟁을 해야 되니까 연습 게임 때부터 전력 피칭을 할 계획으로 왔는데 딱 연습 게임 때 전력으로 할 수 있을 만큼 몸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이게 미국보다는 조금 더 이제 표정이 긴장이 된 표정인 게 아무래도 뭐 들어가니까.
네. 네.
응.
그래서 어제 저, 처음 게임하는 거 봤는데 시합을 안 나갔는데도 긴장도 많이 되고 어, 빨리 시합도 하고 싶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아. 이제 딱 시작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
네.
이게 또 캠프 시작하면서 작년하고 또 다른 느낌으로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작년에 이제 많은 걸 해봤으니까.
네, 체력적인 문제가 좀 크다 생각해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고 뭐 기술적인 것보다는 그냥 트레이닝 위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본인 입장에서 피치클락 이런 게 있다면은 조금 더 더 유리한 부분일 것 같은데.
어, 뭐 딱히 신경은 안, 안 쓰지만 그래도 다른 선수들이 더 준비해야 될 것보단 하나, 하나 정도 좀 덜 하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응. 응. 음. 그러니까 황동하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런 부분 좀 강점일 것 같고.
네.
그 많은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걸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걸 좀 무기로.
어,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또 작년에는 보여주려고 했던 게 너무 커가지고 초반에 진짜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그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그냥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어. 음. 근데 정말 힘 키우려고 웨이트 했다 이런 거 했는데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네.
몸은 되게 좋아졌다.
네.
그런 평가 좀 많이 하지 않아요? 주변에서는. 준비 잘했구나.
네, 주, 네, 주변 사람들도 다 몸 좋아진 것 같다고 준비 잘해온 것 같다고 해주셔가지고 저 나름대로 준비해왔는데 좀 뿌듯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음, 작년에 좋았던 이런 것들도 생각들은 좀 해볼 것 같아요.
네.
작년 좀 돌아보면 좀 어땠던 것 같아요?
네. 어, 작년에 너무 좋은 경험 많이 했고 그 경험을 토대로 올해 비시즌에도 항상 작년에 그 좋았던 경기 항상 많이 찾아보고, 네, 좋았던 경기 그냥 비시즌에 계속 보고 좋은 생각만 계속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잘 해보고.
우승하고 나서 좋기도 했지만 우승 당시의 분위기랑 그 코리안 시리즈 분위기 다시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
네. 음. 예.
중요한 상황에 나와보고 싶고.
중요하잖아요. 근데 또 우승 후에 아무튼 그런 뭐 연봉이라든가 대우라든가 자부심이, 아, 우리 우승팀이다 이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예.
좀 어디 가도 좀 계속 축하받을 일밖에 없는 것 같고 저도 좀 저, 첫 우승을 기아 와서 코리안 시리즈 우승하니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학교 다녔을 때도 못했는데 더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예. 네. 네, 우리 팬들에게 각오 어떤 모습 좀 한동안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보여주겠습니다.
어, 올해 작년보다 더 많이 준비했고 더 잘할 것 같은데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동안 어떤 모습 기대하고 있으면 될까요?
그냥 <laughs> 그냥 보시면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준비 잘한 자의 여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는 좀 적응할 때 됐지 않아요.
아, 저 말 더듬을까봐 말을 못 해가지고.
예. 예.
아, 소감 주시, 소감 줘야지.
아, 말.